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거룩한 말씀 안에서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복되게 권능있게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주의 높고 위대하신 능력과 말씀하심이 오늘 우리의 삶과 생활 속에 나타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능력과 역사하심이 온전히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저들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여 창조의 선물을 받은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창조의 선물을 받은 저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영광스러움이 나타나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시고 위대한 능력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네, 성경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부터 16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 같이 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밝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에 대하여 가장 싫어한 것은 바로 이 사단이고, 사단은 바로 자기 스스로를 이제 이해해서 사람들을 종으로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을 종으로 부르는 것으로 인하여 헤롯이라고 하는 이런 사람이 예수님이 태어날 때 나타나게 되어지고, 헤롯 대왕에 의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태어나는 것들을 방해를 받게 되어지는 그런 가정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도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야만 했고, 또 예수님께서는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게 하는 그런 역사가 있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라고 하면 내 심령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은 언제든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잘 때는 꼴을 못 보고 계속적으로 시기하고 질투해서 이제 자기들의 사역을, 자기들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인데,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으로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으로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마귀는 마귀들의 종들을 통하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들의 세상이 좁아지는 것들을 두려워하고 그들이 그들의 뜻을 펼치지 못한 것들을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들이 그와 같이 악한 행동을 서슴지 않고 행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 우리가 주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으면 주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제 선한 능력이, 선한 역사가, 선한 능력이 우리를 감싸고 인도해 주심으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도록 역사한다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나를 통하여 이 세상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에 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통하여 증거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그런 축복된 원리를 이제 5장에서 계속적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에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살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서 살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안에 임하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게 하여 계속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는다 라고 했으니까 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는 것으로 인하여 오늘 우리가 이제 그 위로를 받게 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임하는 것으로 인하여 위로를 받게 되어진다. 이 애통이라고 하는 말은 갈망한다는 말이에요. 이 갈망하는 심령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오늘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늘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갈망하시길 바랍니다.
임하기를 갈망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셔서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위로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살면서 위로받지 못할 부분이 너무 많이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된다는 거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위로받지 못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세상이 우리가 되고 있는데, 이것들이 계속적으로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하나님 나라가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위로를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수록 주님을 더 갈망하면서 찾으라는 거예요. 예, 그래야지만이 내 심령 안에 자꾸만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되고 확장이 되어서 어떤 어렵고 힘든 상황이 만나도 내 자신이 이제 그런 위로를 받는 그런 것으로 인하여 이제 어떤 세력이 와도 아 그래 나는 괜찮아, 이제 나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있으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와도 지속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찾고 구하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하게 채워진 것으로 인하여 나의 삶이 더 넓어지고 확실해지고 분명해지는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걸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찾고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찾고 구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5절 말씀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요. 이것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확장되어지는 거예요. 이 온유한 자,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계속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온유함으로 이 땅에 오셨던, 온유와 겸손을 가지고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태복음 11장에 있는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마태복음 11장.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28절 말씀, 28절, 30절 같이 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너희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자, 이와 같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어렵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계속적으로 마태복음 5장에서도 계속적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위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자신이 더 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내 마음의 상태가 계속적으로 확장되어지는 것으로 인하여 이제 새로워지는 역사를 오늘 우리에게 마태복음 11장에서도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넓어지고 커져서, 마음이 넓어지고 커져서 어떤 세력이 와도, 어떤 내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니까 어떤 어렵고 힘든 그런 짐지는 그런 모습이 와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것을 이 온유라고 하는 것으로 지금 표현을 해주고 있으니까 하나님 나라가 계속적으로 확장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자, 그와 같은 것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야, 너가 지금 수고하고 힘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내가 마음이 어렵고 힘들어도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사모하는 마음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 역사를 통하여 자꾸만 넓어지는 거예요. 넓어지고 넓어지고. 그러니까 마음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애롭고 쓸쓸한 거예요. 애롭고 쓸쓸하고 내가 마음 둘 데가 없는 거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내가 왜 이런 세상을 사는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자꾸만 자꾸만 생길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하는 이 마음을, 오늘 예수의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세상이 아무리 나에게 이제 폭격기처럼 막 나에게 공격이 들어와도 그걸 다 이길 수 있는 능력으로 형성이 되니까 하나님 나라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으냐. 그래서 나에게 자꾸만 뭐야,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새로워지는 역사, 그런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내 마음속에 공격이 오는 것으로 인하여 내 마음이 자꾸만 어두워지고 힘들어지니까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정결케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지금 여기에 마태복음 5장에서 계속적으로 말해요. 정결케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9절에 말하고 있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화평이라고 하는 말은 옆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화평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세상이 나의 심령을, 나의 삶을 막 공격하는 것들 때문에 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그런 것들을 지금 말을 하거든요. 끊어지지 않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기 마태복음 5장은 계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시켜서 지금 말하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지금 끊어져 있고 단절되어 있는 것, 한 예수 그리스도와 끊어져 있고 단절되어 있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없어지길 바랍니다.
이것을 지금 화평이라고 말하고 있다. 이 화평은 이웃 간의 관계 속에서 화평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살아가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통하여 하나님과 나와 통하는 역사가 은혜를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화평치 않은 자는 이와 같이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마태복음 11장과 이제 연관시켜서 지금 이걸 보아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화평치 않은 자는 복이 있다라고 그와 같이 말하면서 이제 하나님 아들, 야, 역시 너가 세상이 그렇게 공격을 많이 하고 그래도 너가 그렇게 마음이 깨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불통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가고 있는 것이구나. 예, 그와 같이 가고 있으니까 야, 역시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말이야. 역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듣게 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10절 말씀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라고 했으니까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데 자꾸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도록 주님의 의가 끊어져 버리도록 자꾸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세상이 와도 너는 이제 너에게 그렇게 힘쓰고 애쓰고 왔으니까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마태복음 25장 23절에 말했던 것처럼 뭐라고 너에게 칭찬을 했어요. 어렵고 그래서 상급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다는 의에 핍박을 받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 반드시 어떻게 그들에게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는 상급이 있더라. 은혜를 주시고 역사해 주시는 아름다움의 은혜가 임하도록 은혜를 내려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의 역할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역할이라는 거예요. 이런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면 할수록 나는 주님을 사모하고 나를 어렵게 하면 할수록 주님의 마음으로 내 마음이 하나님 나라로 확장되어지고 그러면 주님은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과의 관계가 깨지지 아니하시고 그 의를 주님을 위하여 살아갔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상급을 내려주시는 놀라운 일들로 인하여 새로워지는 아름다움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니까 그와 같이 우리에게 분명히 상급이 있으니까 오늘 우리에게 이제부터 우리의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너는 소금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인생 가운데서 드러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그런 축복을 누리고 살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소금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소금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이 소금은 흙 속에, 진흙 속에 들어있는 것을 말하고 있으니까 진흙 속에 들어있어서 그 진흙 속에 있는 것으로 인하여 그 진흙 속에서 있는 것으로 인하여 그들이 이 소금을 이제 그때그때마다 이제 그것을 꺼내 먹는 그런 과정들 속에 있는 것이니까 바로 오늘 우리에게 뭘 말하느냐라고 하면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짓밟히지 않는 그런 삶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늘 우리가 어떤 속에 있다 할지라도, 어떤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 주님이 드러날 수밖에 없도록, 야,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움직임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럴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숨겨져 있는 것처럼 오늘 그 짓밟힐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나에게 빛 가운데로 드러날 수 있는, 주님이 빛으로 오셨으니까 나에게 그 영광스러움으로 드러나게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은 나를 이제 짓밟으려고 할 것입니다. 짓밟혀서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에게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영광스러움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늘 언제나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늘 언제나 주님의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늘 언제나 주님과의 관계가 깨지지 않는 그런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시기하는 것들이 더 많아질 수 있어요. 그래도 이길 수 있어요. 그래도 드러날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짓밟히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짓밟히지 않는 역사로, 영광을 드러나는 역사로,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역사로 움직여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축복 속에 살아가도록 권능의 손이 함께하여 주옵시고 위대한 역사, 위대한 능력이 나타나고 증거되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아버지의 숨겨져 있는 보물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고 빛 가운데로 드러내 보이는 등경에 있는 비치는 영광스러움을 나타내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는 그 믿음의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